단식은 단순히 음식 섭취를 줄이는 행위가 아닙니다. 가톨릭 신앙 안에서 단식은 하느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영적 훈련입니다. 단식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욕망을 절제하고 하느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도록 마음을 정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식이 외적인 형식에만 머물러 있다면 그것은 참된 단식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단식이 무엇인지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하느님께서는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에서 내가 좋아하는 단식은 이런 것이 아니겠느냐. 불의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 줄을 끌어주는 것, 억압받는 이들을 자유롭게 내보내고 모든 멍에를 부수어 버리는 것이다. 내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내 집에 맞아들이는 것, 헐벗은 사람을 보면 덮어주고 내 혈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참된 단식이 단순한 절식이 아니라 사랑과 정의의 실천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식은 우리의 욕망을 절제하고 그 절제를 통해 남을 돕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자신을 위한 단식이 아니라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위한 단식이 될 때 그것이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단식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단식의 의미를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공생활을 시작하시기 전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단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마태오복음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까지에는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인도로 광야에 나가시어 악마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그분께서는 사십 일을 밤낮으로 단식하신 뒤라 시장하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단식은 단순한 절식이 아니라 하느님 아버지께 온전히 의탁하는 행위였습니다. 단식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을 다지셨고 이후 공생활에서 가난한 이들과 죄인들에게 다가가 사랑을 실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모범을 본받아 우리도 단식을 단순한 음식 절제가 아닌 하느님께 대한 신뢰와 이웃 사랑의 실천으로 여겨야 합니다. 가톨릭 교회는 단식을 중요한 신앙 실천으로 가르치며 특히 사순 시기의 단식과 금육을 권고합니다. 단식은 단순한 규칙 준수가 아니라 삶의 태도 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쓸데없는 말 대신 친절한 말을 하고 불평 대신 감사하는 태도를 가지며 불평등을 조장하는 행동을 멀리하고 정의를 실천하는 것이 참된 단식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지만 여전히 세상에는 굶주리고 소외된 이들이 많습니다. 참된 단식은 이들을 기억하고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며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단식이 단순한 개인적 수행에 머물지 않고 이웃과 함께하는 사랑의 실천이 될 때 그것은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단식이 됩니다.
우리의 단식이 단순한 음식 절제가 아닌 내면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단식을 통해 하느님과의 관계를 깊이 하고 이웃을 더욱 사랑하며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런 단식이야말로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단식일 것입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